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대기만 하면 일억 오천만 원 손에 넣은 셈. 로또 아파트 등장했다는 중랑구 이수 매일경제 기자입니다. 조회수 한 건이고요. 어, 다만 다음 달 입주를 앞둔 만큼 잔금 납부 일정이 빠듯한데요. 계약 시 계약금을 십 퍼센트 낸 후 입주 지정일까지 잔금 구십 퍼센트를 완납해야죠. 결국 자금 동원력 관건이 된 전망인데요. 실거주 의무기간은 없고 전매 제한기간은 일 년입니다. 교통 환경으로 지하철 일 호선 중화역이 도보권이고요. 지천이 중랑천 조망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곽은산 매일경제 기자입니다. 신규 순환철자 탈법 의혹 공정위 고려아연 현장 조사 들어갔습니다. 영풍 화이팅! 공정위는 최 회장이 해외 계열사를 이용해 편법으로 경영권을 방어했는지 들여다보고 있는데요. 최 회장은 앞서 영풍 주식 십 점 삼 퍼센트를 호주에 본사를 둔 손자회사 썬메탈 코퍼레이션에 넘겼고 이에 따라 순환 출자 고리가 형성됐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비슷한 거 따라하는 거 아닌가요? 새 아파트 아니면 어때? 임대 후 공가주택 인기. 한국경제 이희혁 기자입니다. 어, 최근 공급 중인 공가주택 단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수도권에서 칠십구 가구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경기 수원에선 수원인계 래미안 노블클래스 여덟 가구, 안양에선 안양 석수 코오롱 하늘채 일곱 가구, 안양 석수 하우스토리 여섯 가구, 안양 석수 아이파크 다섯 가구가 공급되고요. 또 오산에서 오산세교 이 단지 세마역 에듀파크 여덟 가구, 오산세교 오 단지 센트럴파크 열일곱 가구, 오산세교 십이 단지 세교 서희 스타힐스 등이 집주인을 맡게 됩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 핵심 입지 빌라로 눈돌리는 실수요자들. 파이낸셜 뉴스 장인서 기자입니다. 조회수 한 건이고요. 어, 실제로 빌라 가격의 상승폭은 아파트보다 훨씬 낮고 지역에 따라 이에서 오억 원대 자금으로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데요. 또 수도권에서 공시가격 오억 원 이하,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 빌라를 보유한 경우 아파트 청약 시 무주택자로 인정해주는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수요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연 오십억 원 장암역 운영비 의정부에 떠넘기고 경기도는 뒷짐입니다. 이데일리 정재훈 기자입니다.
서울교통공사는 경기도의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 사업이 도봉산역부터 시작하는 만큼 다음 역인 장암역이 의정부시에 소재한다는 이유로 장암역사 운영비를 의정부시가 부담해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새키운 행동주의 스틱인베 최대주주 지분율 넘었죠. 서울경제 소종갑 기자입니다. 자, 이십육 일 투자은행 아이비업계에 따르면 소액주주 플랫폼 액트를 통해 스틱인베스트먼트 개인 투자자 사백칠십구 명이 사 점 오이 퍼센트의 지분을 모았습니다. 이들은 이현 씨를 신임 스틱인베스트먼트 개인주주연합 대표로 선출하고 자사주 소각과 주가 정상화를 핵심 목표로 제시했죠. 여기가 집값 싸지긴 했는데 거래 뚝 끊긴 노도강 사도 될까? 머니투데이 김지영 기자입니다. 노원구 일대는 대장 아파트조차 제, 매매가가 제자리 걸음인데요. 중계동 중계그린은 지난달 삼십 일 전용 오 구제곱미터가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지난해 오월 해당 면적이 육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거래된 후 오억 원대에 머물러 있죠. M, 음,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